현대차가 진짜 사장이다. 현대차 하청 노동자들이 본사 앞에서 외친 구호입니다. 자신들의 회사가 아닌 현대차의 성과급 인상을 요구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사건의 발단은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은 최근 하청업체 노동자들에게도 본사 직원과 동일한 성과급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전국 하청 노조들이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차 하청 노동자들은 우리도 본사 직원처럼 기본급의 450%를 달라고 요구했고, 울산의 조선소들에서도 같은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엔 노란봉투법이라는 배경이 있습니다. 이 법은 하청 노조가 원청 기업과 직접 교섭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제공합니다. 경영계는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87%가 노사관계에 부정적 영향을 예상했고, 하청의 전문성과 효율성이라는 경제 논리가 무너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원청과 하청의 성과급 격차 해소, 노동계는 차별 철폐라고 하고 경영계는 경제 논리 붕괴라고 합니다. 내년 3월 이후 전국으로 확산될 이 갈등 어떻게 풀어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